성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야기는 지금 칠 주년 패치 들어오고 매점 가면 공짜로 주는 요 패키지에 있는 이 티켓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범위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까지 실장된 통상 성랑들이 대상이고요. 어디 보자. 리스트가 아이씨 정리를 안 해가지고 어디 보자. 구십 종류 좀 많긴 하네요. 여기서 성능픽 알아서 골라갈 수 있으면 솔직히 말하면 저 같은 사람도 필요 없겠죠? 어 맞아. 그리고 이제 완전 신픽 유저들은 아까의 무료 패키지가 그 세 개쯤 더 있을 거예요. 그 티켓 기준으로 보면 사 주년, 오 주년, 육 주년 해가지고 세 장 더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거 끝까지 보지 말고 어, 사진 지나가고 있니? 미래 나야 믿는다. 자, 이거대로 뽑으시되 순서 지켜서 뽑으셔야 됩니다. N주년 감사 티켓이다 보니까 주년별로 캐릭터의 범위가 달라요. 그래서 사 주년으로 몽상미셀, 오 주년에도 육 주년 아라고네짱, 그리고 칠 주년으로 욘데마고 일단 달리시면 됩니다. 간혹 아라고네제 말고 이제 바이자이안타를 받으라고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러면 속성 밸런스가 안 맞습니다. 나중에 히코네에 넣으면 근접 속성별로 한 개씩 들어가지고 이제 초반 범용되게 그만큼 깔끔한 방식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신규 성주님들은 여기까지만 보고 게임하러 가시면 되겠고, 조금 더 나가서 기존 유저분들은 이제 작년 티켓에서 확정된 캐릭터들만 가볍게 한번 봅시다. 자, 육 주년 티켓 대비 칠 주년 티켓은 성랑 아홉 채가 더 추가된 상태고요. 크레크티 슈발리에부터 쿠로후네 서스케 헤나까지죠. 어디 보자. 다 포텐셜은 괜찮은 캐릭터들이기는 한데 일단 욘데메도 가불기죠. 어, 없으시면 일단 픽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욘데메까지 일단 티켓을 아낀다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거 그냥 세계가 바뀌니까 일단 뽑고 달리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이제 욘데메가 있고 이제 기존 플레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프레드 야마랑 헬렌 킴제 중에 고르시고 계실 텐데, 음, 프레드 야마는 나는 tricky한 플레이 자신 있다? 이런 분들한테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고요. 그리고 그냥 무지성으로 써도 세긴 셉니다. 그리고 이제 수성은 제가 언제 말씀드린 것 같은데 방어기가 한정에 의존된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한정에 의존 불가능한 성주님들이라면 아마 헬렌 킴제를 픽하는 게 좀 더 나은 환경이 될 겁니다. 몽상미셀 있느냐 마느냐와랑 지금 다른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이야기람, 아니 다음 후보군이라면 슈발리에랑 요시노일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아마 저처럼 호토에 의존하는 게 이제 습관화되신 분들에게는 이제 슈발리에가 그렇게 메리트는 없고요. 그리고 남캐처럼 생겼어. 이케맨 컨셉 난 별로 안 좋아해. 어. 그리고 요시노는 이제 공포장판, 범각, 요기, 추피 같은 다양한 기능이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초열지옥 전용 스킬 세트다 보니까 어, 어, 그 초열지옥에서 난항을 겪으시는 분들은 이쪽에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요. 그 후에서야 이제 칠링엄, 그리고 고가오성, 콩고산성, 서스케나가 들어올 텐데 솔직히 칠링엄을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부계정이 있긴 한데 나와본 적이 없어.
코가오성은 이제 밸런스 조정을 통해서 이제 많은 상향이 이루어진 캐릭터라서 요즘은 나쁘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대놓고 얘로 어, 마약을 하죠. 올라비 쳐가지고 멍멍이하고 공격 육천만 들라다던가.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콩고산성은 부계정에서 써봤는데 역시 타겟 찍는 난이도가 좀 그래요, 솔직히. 뭐 이콘으로 타겟 지정하고 세키르 대똥 하면 된다고 하는데 파츠 두 개 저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서스퀘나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무거워요. 뭐 둠사카 있으신 분들은 뭐 얘를 쓸 기회가 있겠죠. 아마 눈 오 층이나 극한지옥 육 층에서 쓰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없으신 분들은 역시 쓰기가 힘들죠. 어, 칠 주년 벨피로 군선 시로무스메의 코스트가 일이 깎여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대부분 일 무거운 게 사실이에요. 이런 이유로 이제 슈발리에 요시노까지만 고민을 한 뒤에 이 이전 라인 캐릭터를 고민하게 될 것 같은데, 음, 요시노 다음으로 제가 생각에 고민해볼 만한 라인업이라면 아라곤 해장, 남매지, 하치가미네, 후유, 카를 호프, 라바, 고후 이렇게 하면 아홉 개인가? 너무 애매하네. 너무 애매한데? 히젠 나고야나 헤이안쿄까지. 어. 여기까지에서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저처럼 대놓고 묵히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티켓 찍고 달리라는 이야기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신규 유저분들이 광산을 지금 캐야 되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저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남겨놔도 좋아요. 그거 알아요? <laughs> 저, 저 티켓 저 라스트 엘릭서 주고 있어가지고 삼명수 티켓도 안 찢어놨잖아요. 다 있는데. 자, 오늘 이야기 이제 칠 주년 티켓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어, 길게 길게 설명을 하면 또 어차피 안 볼 거니까 대충 이제 픽할 순서 정도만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지옥이나 무신강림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얘 하나가 없어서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라는 캐릭터를 찍는 게 제일 낫긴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아니면 이제 저처럼 이제 과금 떡과금 해가지고 어, 통상 캐릭터 풀 다 채워놓고 이제 나중에 빈칸 채우기 들어가시든가 하시면 돼요. 어, 저도 통상 빈구멍 그렇게 많지 않죠. 아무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과.